에, 이 주름 치마 전체 주름이에요. 다 한 바퀴 다 돌아가면서 어, 전체 주름 치마인데, 이거를 이제 허리를 줄여야 되는데, 허리가 어, 지금 보면은 에, 지퍼 있는 데하고 그리고는 어디 끊어진 데가 없죠. 예, 이쪽 옆구리도 그냥 주름을 쫙 한 바퀴 그냥 둘른 거예요. 이렇게. 예, 지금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옆에를 잘라 가지고 예, 주름을 예, 이쪽으로 줄이고 그러는 것보다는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뭐 오비가 여기가 뭐 끊어져 있다고 그러면은 일로 줄일 수도 있어요. 예, 주름 하나를 없애 가지고 어, 이런 경우에는 주름 한 칸을 없애거나 거의 주름을 조정해서 그렇게 해서 허리를 줄여야 되는데, 늘리든 줄이든. 자, 지금 요렇게 생긴 거는 예, 이 지퍼를 지퍼단 쪽으로 이쪽으로다가 이쪽으로 어, 허리를 줄여야 돼요. 이쪽으로 요렇게 이쪽으로 줄여야 돼요. 지금 여기가 이어져 갖고 여기 지퍼를 달았죠. 그러니까 이 지퍼 단 거를 지퍼를 이쪽으로다가 이제 뜯어 가지고 여기를 달아서 이렇게 되, 되게끔 요렇게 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여야 돼요. 지금 자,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요렇게 예, 지금 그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아, 이쪽을 뜯으면 안 돼요. 이쪽을 뜯어야 돼. 이것도 왜냐하면 주름이 일로 넘어왔기 때문에 이쪽을 뜯어 가지고 어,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여기가 작업하기가 안, 안 되고, 이쪽을 뜯어서 일로 일로 갖다 붙여야 돼요. 이렇게. 예, 지금 요 주름 하나를 뜯고 허리를 <clears throat> 일 인치 반 줄이는 거가 지금 주름 한 개 딱 요 넓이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주름을 하나 뜯어 뜯고, 지퍼도 한쪽만 뜯으면 돼요. 이쪽, 이쪽 편에 예, 저쪽까지 다 뜯어서 새로 달거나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를 뜯어야죠. 이제 이렇게 옷을 어떤 수선을 하더라도 그 옷을 어떻게 만들었나, 어, 옷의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나, 그런 거를 먼저 잘 관찰을 하고, 그런 다음에 에, 수선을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거가 판단이 딱 되고, 그렇게 완벽하게 머릿속에 계산이 딱 됐을 때 그때 뜯어야지. 무조건 뜯기 시작하면 안 돼요. 뜯으면서도 요, 요 잘 봐요. 이렇게 지금 이 혼설 지퍼를 이렇게 달고 지금 미싱을 약간 안으로 들여 박았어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를 뚝 떼 뜯어 가지고 이렇게 뚝 뜯고, 지퍼는 한쪽만 뜯으면 돼요. 자, 이쪽으로 잘라 버릴 거니까 이쪽 한쪽만 뜯으면 돼. 이게 안감이 바지로 돼 있어요. 이게 치마가 짧다 보니까, 그리고 주름 치마라 펄럭펄럭 되니까 안감은 이제 우라가 바지로다가 돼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오비를 같이 뜯어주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그 다음에 오비를 좀 작업하기 좋게 충분히 뜯어줘요. 왜냐하면 지퍼 달굴 때 여기 뒤집어서 달, 어, 박아야 되니까 조금 뜯으면은 일하기가 힘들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오비 끝을 여기를 좀 뜯고, 여기를 뜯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주름 한 칸을 완전히 뜯어서 펼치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쪽 한 칸을 이렇게 펼쳐 놓고, 자, 여기에서 그러면은 어디를 잘라 주는가 하면 여기서 요렇게 해서 같은 모양으로 요렇게 나와야 돼요. 지금 요거 생긴 것처럼 지금 여기가 접혔죠. 이, 이쪽으로 접힌 거죠. 이게 이렇게. 그러면은 접힌 주름이 요거 다음 거가 이거거든. 이게 이쪽으로 주, 주름이 접혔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딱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잘라주고, 여기서 들어간 것만큼 같이 들어가서 시접량만 남기고 잘라줘. 요렇게. 자, 그러면은 똑같은 모양으로 같은 모양이 됐죠. 요렇게 여기 달렸던 거하고 요거하고 접힌 것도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됐고, 자, 이런 식으로 예, 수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우라, 우라는 이제 오비는 오비가 어디로 잘라지는가 하면은 오비가 요거 펼쳤, 펼쳤을 때 요거 끝, 여기, 여기를 잘라야 돼. 여기를. 그래야 지퍼가 여기로 넘어가, 넘어가거든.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오비를 똑바로 잘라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잘라주고, 음. 그러면은 이제 사이즈 정리가 끝났어요. 이제 끝났고, 이제 여기 지퍼를 한쪽을 맞아 여기를 달아주고 밑에 요거 이어 가지고 요 오비 부분만 정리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미싱을 박아야지. 자, 이렇게 해서 우선은 외노루발을 껴줘요. 여기를 어, 외노루발을 끼고, 그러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할 게 오비 요거 터진 거 있죠? 요거를 먼저 박아줘요. 요거를 먼저 어, 미싱을 박아주고, 여기를 자, 여기는 그냥 박았던 대로, 미싱 박혔던 대로 그대로 박으면 돼요. 여기는 이렇게 박고, 그런 다음에 음, 이쪽에 반대쪽에 지퍼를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한쪽 지퍼를 이렇게 여기다가 오비 꺾이는 요 넓이 여기에 요게 와서 붙어야 되거든. 요게 자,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음, 이렇게 해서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이쪽을 쭉 박아주면 돼요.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비 꺾임선 여기다가 그대로 그 위치에다가 그대로 해서 여기서부터 박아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외노로 발로다가 이렇게 해줘도 예, 괜찮아요. 지퍼는 조금 더 내려주고 이렇게 끝까지 내려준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먼저 이렇게 박아줘. 여기를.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지퍼를 이제 여기를 어디 갔어? 여기를 이제 우라를 박아야 되니까 요거 우라를 요거를 이렇게 해서 뒤로 딱 제껴 가지고 다시 또 여기 지퍼 바로 밑에다가 여기를 박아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여기로 내려오면서는 이제 너무 바싹 붙여서 박으면 안 돼요. 그러면 지퍼를, 지퍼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찝혀, 자크 대가리에 찝혀 가지고 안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살짝 떨어져서 그렇게 해서 박아야 돼요. 너무 바싹 몸판에 박듯이 너무 바싹 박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살짝 떨어져서 이렇게 그대로 박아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이렇게 잘 박아주면 되고, 이렇게 해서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이 지퍼를 이렇게 해서 요거를 위로 올려줘요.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줘. 올려준 다음에 어디까지 박혔었는가 하면 여기까지 박혔거든. 여기 그 자리까지 이렇게 해서 뒤집어 가지고 그대로 여기를 그대로 이렇게 해서 몸판 여기도 펼치고 여기도 펼치고 같이 펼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제 미싱을 박아주면 돼요. 그런데 어, 여기 박을 때 어, 여기는 노루발을 바꿔야 돼. 이거를 어, 그냥 원단을 이걸 미싱 박는 거는 그 자크만 써야지, 이, 이 몸판이나 원단을 박을 때에는 노루발을 항상 바꿔서 해줘야 어, 원단이 밀리지 않아요. 그게 어, 그러지 않으면 잘 밀려. 자, 이렇게 해서 밑에 이렇게 펼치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여기를 박았던 자리 그대로 박아주면 돼요. 여기를 그대로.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미싱을 그대로 박아줘요. 이게 지금 천이 완전 잘 늘, 엄청 잘 늘어나는 스판이라서 예, 미싱 박을 때 굉장히 조심해야 돼. 자, 여기서부터는 안으로 살짝 들어와 가지고 박아줘요. 그래야 바깥에 주름 작용을 하거든. 이렇게 안으로 살짝 들어와서 이렇게 그래야 주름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옷을 뒤집어 봐요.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은, 자, 여기 이제 지퍼가 이렇게 그대로 박혔죠. 자, 요게 이제 어, 새로 미싱 박은 데고, 이거는 먼저 있던 자리. 자, 여기서 요거 이제 가사리 스테치만 한번 박아주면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어, 가장자리 스테치 여기 이거 오비 이거 고시우라 역할하는 거를 박았던 자리가 그것만 한번 여기다가 싹 박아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예, 이런 거는 이렇게 수선도 어, 물론 처음 하는 분들이 뭐 모르는 상태에 무슨 이렇게 지혜롭게 생각을 한다든가 노하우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오래 한 사람들은 딱 보면은 알, 아는데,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박으면은 지퍼가 올라갔다 내려갈 때, 아, 할 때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그래서 처음 배우는 분들은 그래서 이런 것도 열심히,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한다라는 거를 잘 보고 배우고, 항상 배우는 분들은 뭐든지 많이 배우고 많이 해보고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수선이 끝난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예, 딱 맞게끔 딱 올라갔죠. 이제 주름도 이렇게 딱딱딱딱딱 이렇게 딱 맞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주름치마는 이런, 이런 방법으로 한다. 다만 옆에가 오비가 끊어져 있을 때, 이쪽 옆구리처럼 양옆에 왁기로 여기도 끊어져 있을 때는 간단하게 그냥 이쪽에 지퍼를 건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이쪽으로 여기를 뜯어서 어, 주름 하나를 없애면은 돼요. 예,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여기가 끊어져 있지를 않고 지금 통짜로 돼 있을 때는 이쪽을 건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지퍼 쪽으로 해서 하나를 쳐내면은 이것도 깨끗하고 아주 깔끔하게 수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